원숭이띠 분들 괜찮습니다. 신중만 기하면 얻어가는 해가 될 수 있으니까 범띠들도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좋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칠십칠 년생 정사생 뱀띠가 내년엔 아홉 수를 맞습니다. 아홉 수 바람인데도 불구하고 요리 피하고 저리 피해서 그래도 잘 해결될 겁니다. 이렇게 운기가 좋을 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릉도원입니다.
네, 선생님.
네.
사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운세도 미리 한번 준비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 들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좀 좋은 나이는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에 좋은 나이들요. 칠십삼 년생 계축생들 내년에는 오십셋을 맞이합니다. 요분들 괜찮습니다. 뱀의 해와 같이 기운을 맞닥뜨려서 좋고요. 닭띠분들 괜찮습니다. 말띠분들 조금 풀립니다. 아주 좋다라는 건 없습니다. 조금 풀리고요. 원숭이띠분들 괜찮습니다. 조금씩 무언가 얻어가는 해가 될 수 있으니까 신중만 기하면, 뭐든 차분만 기하면, 자존심만 좀 버리면 어, 일거양득으로 다 얻어가는 그런 띠가 되지 않을까. 범띠들도 대체적인 건 어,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좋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삼십육 세 기사생 뱀띠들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이 같이 서로 담아지니까요. 홍수매기 같은 거 미리미리 푸시고 나면 괜찮고요. 전체적인 건 을사생들 나쁘지 않습니다. 원래 환갑입니다. 내년에 환갑이어서 나의 해운년에 나와 똑같은 어, 을사생들이 환갑을 보통 가족들과 식사도 하고 해요. 근데 그 달에는 안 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맑게 묵국으로 끓여 드시면 좋고요. 생일날 생일 미역국은 드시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무병장수하고 또 집안이 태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스물네 살, 이천일 년생들 내년에는 스물다섯 살인데요. 약간 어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승급하는 운이 있습니다. 뱀의 해에 뱀들이 많이 조금씩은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칠십칠 년생 정사생 뱀띠가 내년엔 아홉 수를 맞습니다. 아홉 수 바람인데도 불구하고 요리 피하고 저리 피해서 구렁이 담 넘어가듯 슬그머니 그래도 잘 해결될 겁니다. 어려운 일이 생기시면.
아, 호명되신 띠인 분들은 이 운기를 그냥 쭉쭉쭉 이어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나를 믿어야지. 내 자신을 믿어야지.
아,
거기에 막 빠져서 막 진땀 흘리는 것보다 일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를 침착성을 먼저 띄워야지. 우리 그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살아날 수 있다고. 정신 차려야지. 이분들은 이렇게 운기가 좋을 때 아, 난 좋대 그러다가 경고망동하다가 패가 망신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침착, 자중자애. 나는 나의 좌우명이 내 자신을 이겨야지 세상을 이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년에는 맹신하고 신령님한테 죽어라고 더 매달릴 겁니다. 그리고 구월달, 시월달이면 달력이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 달력도 하나씩 좋은 그림으로 해갖고 나눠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항상 가방에 넣고 다니라고 수첩용 달력을 많이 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찬바람이 불면 하는데 오늘도 밖에 날씨는 삼십사 도라고 합니다. <laughs> 시월 달까지는 아무려면 잔더위가 많이 기승을 부릴 거고 태풍도 요란할 건데, 그래도 내 마음은 항상 한결같아라. 내 마음은 항상 웃음을 찾으려고 노력하려고 이천이십오 년을 조심히 잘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